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목동 최고 일타코치 엄사코입니다. 2022년 6월 15일 수요일 저의 14번째 원포인트 티칭 and 타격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영상은 야구라는 스포츠입니다. 여러 학생들을 지도하거나 여성분들을 보면 아직 야구라는 스포츠가 축구와 다르게 어떤 스포츠인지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야구는 교회와 같다. 많은 사람들이 보러 가는데 이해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전 메이저리그 선수 웨스 웨스트럼이라는 포수가 남긴 말이죠. 그래서 제가 야구라는 스포츠가 어떤 구기 종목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도 이제는 야구라는 스포츠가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는 없어도 대한민국 국민들이 사랑하는 국민 스포츠인 만큼 어떤 스포츠인지 알고 계신다면 분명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이 영상으로 시작해 초보자분들을 위해 야구가 많이 사랑받을 수 있도록 규칙이라든지 용어가 담긴 영상들을 천천히 업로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야구라는 스포츠는 한 팀당 9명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 10명이 뛸 수도 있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선수 때문이죠. 투수 대신 공격을 하는 타자를 말합니다. 지명타자라고 부르죠. 두 팀이 1회부터 9회까지 공격과 수비를 번갈아 하며 승패를 겨루는 구기 경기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공격은 상대팀 투수가 친 공을 배트로 치고 1루, 2루, 3루를 돌아 한 사람씩 볼루로 들어오면 1점을 얻는 경기 방식입니다. 또한 수비하는 팀은 마찬가지로 1회부터 9회까지 공격하는 팀이 배트로 친 공을 잡거나 던져서 아웃시키기도 하고 투수가 상대팀에서 공격하는 타자들을 못 치게 만들어 한 회당 3아웃을 만들어 공격과 수비를 교대하는 경기 방식입니다. 어떤가요? 여기까지만 들어도 축구처럼 전체적인 경기 방식은 어느 정도 이해가 가시지 않나요? 초보자분들이나 야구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정도의 부분만 알고 있더라도 여러분들은 야구가 어떤 스포츠인지 어느 정도 가늠이 가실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빠르게 경기 방식들과 규칙들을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소박하고 유익한 야구 지식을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이만 타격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adies and gentlemen, bye bye.
안 빠져. 우! 땀이 너무 많이 나네요.